아휴, 병원에서 허리 수술하랜다.
엄마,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. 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되지. 겁도 나고 후유증도 걱정되고. 자, 지금부터가 중요해. 집중. 우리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자고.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다 보면 시간이며 비용이며 막상 또 가보면 병원마다 하는 말도 다 다르잖아. 그렇다면 이건 어때? 일단 진료실에 딱딱딱 들어가면 의사가 여러 명이 있는 거야. 한의사, 재활의학과 의사, 영상의학과 의사까지 전부 다 한자리에. 그렇게 여러 한의사, 의사들이 의견을 종합해서 수술을 꼭 해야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를 판단하는 거지. 돈? 이거 추가 진료비도 없어. 어때? 좋지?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. 엄마도 허리 나을 수 있어.
그게 어딘데?
척추 수술이 고민된다면? 의사 한의사 한자리 진료 자생 한방병원.